어느 분이 어느 날 방과 후 아들을 태우고 집으로 가는데 눈이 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목화솜과 같은 눈이 계속 빠르게 내리고 있었는데요. 결국 천천히 가던 차가 멈춰서고 교통정체 속에 그만 갇혀버렸습니다. 이 아빠와 아들은 차 안에서 밖의 경치가 변하는 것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검은 흙바닥이 하얗게 바뀌고 날카로운 빌딩의 윤곽이 눈으로 부드럽게 변했습니다. 눈은 주위에 있는 차들을 뒤엎고 보이는 모든 나무들 위에 쌓여갔습니다. 눈이 내리는 것을 보면서 한 가지 영적인 진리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눈이 저렇게 우리 시야의 모든 것을 덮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죄를 덮어버린다는 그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러나 은혜는 죄를 덮어버릴 뿐 아니라 죄를 지워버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이사야 1장 18절에서 오라, 우리가 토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약속을 하셨을 때 하나님의 자녀들은 고통스러운 죄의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죄 문제들을 상처난 곳과 매 맞은 곳과 또 새로 맞아서 생긴 상처뿐인데도 그것을 짜내지도 못하고 싸매지도 못하고 상처가 가라앉게 기름을 바르지도 못하는 그 역병에 걸린 육신과 비교를 하셨어요. 저들의 죄가 그처럼 악했지만은 하나님은 기꺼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똑같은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죄가 우리의 삶을 더럽힐 수도 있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서 죄 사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죄 많은 우리의 마음을 드러낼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주님이 용서의 사랑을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 죄로부터 우리가 자유롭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피만이 죄의 억누름을 상쇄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멘.